지구가 멸망할 수도 있다. 코끼리 약 5만 마리가 지구로 한 번에 떨어지는 거래요. 2032년 지구가 멸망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최근에 나사가 2024 YR4라는 소행성과 우리 지구가 충돌할 확률이 무려 3.1%로 급등했다고 밝혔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기존의 예상치 1.2%보다 거의 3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고요. 게다가 이 소행성의 크기도 무게도 만만치가 않대요. 지름이 40에서 90m 정도, 그러니까 거의 피사의 사탑 크기의 돌덩이가 떨어지는 거고요. 무게는 25만 톤, 그러니까 코끼리 약 5만 마리가 지구로 한 번에 떨어지는 거래요. 실제로 스웨덴의 한 3D 애니메이션 제작자가 이 소행성이 뉴욕에 충돌했을 때를 가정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생각만 해도 너무 소름 끼치죠. 그래도 너무 걱정하진 않아도 된대요. 왜냐하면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2029년에 충돌 가능성이 높을 걸로 보였던 소행성 아포피스도 지속적으로 관측을 했더니 충돌 확률이 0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 충돌 가능성이 3%가 넘고 토리노 척도라고 지구와 천체가 충돌할 확률이 3등급으로 높아져서요. 궤도를 계속 추적하면서 앞으로의 연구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밥배 따로, 디저트배도 따로. 이거 완전 다이어트 의지박약 아닌가 싶었는데 사실 이거 다 뇌 때문이에요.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의 한 논문이 발표됐는데요. 배가 불러도 디저트를 먹고 싶어지는 건 우리 뇌가 마약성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이래요. 연구팀이 생쥐들에게 실험을 해봤는데 완전 배부른 상태에서도 설탕을 계속 먹는 생쥐들이 있었대요. 바로 POMC 뉴런 때문인데 이 뉴런은 원래 시상하부에서 식욕을 조절하거든요. 그런데 배부른 상태에서 설탕을 먹으면 갑자기 베타 엔도르핀이라는 마약성 호르몬을 마구 분비시킨대요. 이게 다른 뉴런의 아편 수용체를 자극해서 와, 달달해, 더 먹고 싶어! 하고 신호를 보낸다는 거죠. 이번 연구 결과 앞으로의 비만 치료에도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디저트배는 진짜로 있다는 건데 이 연구가 계속되면 저도 언젠간 디저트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제 90세도 실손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 12월 말부터 본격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죠. 노인 인구는 많아지고 기대 수명은 올라가고, 그런데 보험은 그동안 75세까지만 가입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는 4월부터 실손보험 가입 연령이 기존 70에서 75세에서 90세로 늘어납니다. 보장 연령도 기존 100세에서 110세로 확대되는데요. 그동안 70, 80대 실손보험 가입률 너무 낮았거든요. 현재 금융당국에서는요, 사망보험금 유동화, 의료저축계좌, 보험계약대출 우대금리 항목 신설 등 노인들의 노후 대비를 위한 정책들을 추진 중이라고 하니까요. 노년의 의료비 부담 좀 덜어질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